여기 애인도 남편도 잃은 한 미국인 여성이 두 아이를 데리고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20년간 증오했던 한국이란 나라로 갑자기 오게 되었습니다. 인천공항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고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곳에 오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을 무시하며 다시는 관심 갖고 싶지 않았던 그녀는 한국의 차가운 시스템 안에 들어있는 따뜻함에 눈물이 번졌다는데요. 다 포기하고 싶었지만 엄마로서 참아놓을 수만은 없었던 그녀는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행복에 한 발 더 다가갑니다. 저는 엘리 제임스입니다. 40대 초반의 미국 잭슨빌 중학교 교사입니다. 리오와 노아라는 두 아들을 혼자 키우고 있습니다. 남편 마이클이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제 옆을 비운 지 이제 2년이 되어갑니다. 그 빈자리는 아직도 가슴 한구석에 커다란 구멍으로 남아 채워지지 않네요. 하지만 제 가슴에 남아있는 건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갖고 있던 한국에 대한 쓰라린 기억도 있었으니까요. 20년 전 대학생이었던 저는 한국인 유학생 재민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한국 문화를 접했고 그를 통해 한국어도 조금씩 배웠습니다. 재민은 제게 한국은 정이 넘치고 가족을 중요시하는 아름다운 나라라고 항상 말했습니다. 우리는 결혼을 약속했고 그가 학위를 마치면 한국으로 함께 가기 위해 열심히 한국어를 배웠죠. 하지만 그해 겨울 재민의 부모님이 갑자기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아들이 미국 여자와 사귀고 있다는 사실에 격분했고 재민에게 즉시 관계를 끊으라고 강요했습니다. 우리 가문에 외국인은 들어올 수 없다라는 차가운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제가 한국어 실력이 완벽하지 않아 다 알아듣지 못했어도 그 상황이 얼마나 억울하고 아프던지요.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재민은 결국 부모님의 압력에 굴복했고 하루아침에 저를 떠났습니다. 그 후 저는 한국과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상처와 분노를 가슴에 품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폐쇄적이고 배타적인 문화, 가족의 압력에 개인의 행복을 희생하는 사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일 이후로 저는 의식적으로 한국과 관련된 모든 것을 피해왔습니다. 한국 식당, 한국 영화, 심지어 한국 사람들까지도요. 주변에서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이 재미있다고 아무리 그래도 저는 관심조차 두고 싶지 않았죠. 어느 날 교사 게시판에 한국의 교환교사 프로그램 모집 공고를 보았을 때 처음 드는 감정은 거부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마이클이 떠난 후 정체되어 있는 저의 삶과 우울한 아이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충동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으로 가기로 한 것입니다.
어쩌면 이건 제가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아이들에게도 완전히 새로운 환경이 필요했습니다. 지원서를 작성하는 동안 손이 떨렸습니다. 과연 내가 그 나라에서 살 수 있을까? 재민과의 기억, 그의 부모님의 차가운 눈빛이 계속 떠올랐지만 용기를 내어 지원서를 제출했습니다. 프로그램에 합격했다는 이메일을 받았을 때 기쁨보다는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마이클의 사진을 바라보며 여보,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잭슨빌의 온화하고 따뜻한 바다를 버리고 20년 전의 차가운 상처를 안고 그곳에 갈 만큼 나는 강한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침묵만이 답했지만 어딘가에서 작은 용기가 솟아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오래된 감정들이 물밀듯이 밀려왔습니다. 한국어 안내방송, 한국 음식 냄새, 그리고 주변의 모든 한국인들. 아직 2월 말의 차가운 바람은 마치 20년 전으로 돌아간 듯한 착각이 들도록 매서웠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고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잠시 공황 상태가 찾아왔지만 아이들 앞에서 태연한 척했습니다. 괜찮아, 우리는 할 수 있어. 나는 엄마잖아. 서울로 향하는 버스에 올라타자 창밖으로 펼쳐진 풍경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고층 아파트가 빽빽이 들어서 있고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도시의 모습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재민이 자랑스럽게 이야기했던 그 한국의 따뜻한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 눈에는 그저 차갑고 이질적인 도시일 뿐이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저녁이었습니다. 갑자기 한 젊은 여성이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제임스 선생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수진입니다. 당신의 멘토로 배정받았어요. 수진은 밝은 미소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그녀의 친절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경계심을 풀 수 없었습니다. 20년 전의 기억이 계속해서 떠올랐으니까요. 수진은 우리를 아파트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작지만 깨끗하고 필요한 가구가 모두 갖춰진 곳이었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와서 주변을 안내해 드릴게요. 좋은 밤 되세요. 라고 말하며 수진이 떠났을 때 저는 문을 닫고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내가 왜 여기에 왔지? 정말 이게 맞는 결정일까? 아이들은 이미 침대에 누워 잠이 들었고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낯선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한국에서의 첫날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수지는 약속대로 우리를 데리고 주변을 구경시켜 주었습니다. 거리는 깨끗했고 사람들은 바쁘게 오갔습니다. 하지만 제 귀에 들리는 한국어 대화는 모두 재민의 부모님이 했던 말처럼 들렸습니다. 외국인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어. 저는 계속해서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했고 그들이 저를 이방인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날 저녁 수진이 추천해준 한국 음식점에 갔습니다.
불고기와 김치찌개를 주문했는데 그 맛이 단번에 재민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그가 좋아했던 음식들이었거든요. 갑자기 목이 메어왔습니다. 아이들은 매운맛에 물을 계속 마시며 힘들어했고 저는 마음속으로 역시 이곳에 오면 안 됐어라고 생각했습니다. 리오와 노아는 한국 학교에 첫 등교하는 날 긴장으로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인 김민지 선생님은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지만 저는 그 친절함 뒤에 숨겨진 차별을 의심했습니다. 아이들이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내 아이들이 이곳에서 행복할 수 있을까? 그들도 나처럼 상처받게 될까? 한국 학교의 입학식에 참석했을 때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모든 부모님들이 정장 차림으로 단정하게 참석했고 학생들은 깔끔한 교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교장 선생님의 연설 중 우리의 전통과 문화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에 저는 냉소적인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래, 외국인을 배제하면서 말이지. 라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학생들이 기합 소리를 내며 단체로 움직이는 모습은 마치 군대 같았습니다. 이런 엄격한 환경에서 제 아이들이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제가 교환교사로 일하게 된 학교에서의 첫날도 쉽지 않았습니다. 동료 교사들은 겉으로는 친절했지만 제가 교실에서 나올 때마다 그들이 저에 대해 수군거리는 것 같았습니다. 영어 교사인 정혜원 선생님은 통역을 도와주며 친근하게 대해주었지만 저는 그녀의 진심을 의심했습니다. 그냥 직업적으로 친절한 거겠지. 한국의 교육 시스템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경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많은 장점이 있다는 것도 점차 깨닫게 되었습니다. 수업을 참관하면서 한국 교육이 학생들의 학습 수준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끌어올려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교육 시스템이 한국을 짧은 시간 내에 급성장시킨 원동력이 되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학생들의 집중력과 학습 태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미국 학생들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죠. 리오가 어느 날 저녁 숙제를 하며 좌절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제 마음도 아팠습니다. 엄마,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학원에 가야 할까요? 모두 저보다 훨씬 앞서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이런 과도한 경쟁이 아이들의 행복을 빼앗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교육 환경이 학생들에게 인내심과 성실함을 길러준다는 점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리오가 한국 친구 준호를 사귀게 되었습니다. 준호는 영어를 조금 할 줄 알았고 리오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었습니다. 처음에 저는 의심했습니다. 정말 순수한 친절일까? 아니면 리오를 영어 공부에 이용하려는 걸까? 그런 생각을 하는 제 자신이 부끄러웠지만 20년 전의 상처가 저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준호의 어머니 소연 씨가 우리를 집에 초대했을 때 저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을 위해 수락했습니다.
준호네 집에 도착했을 때 소연 씨는 반갑게 우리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집 안에는 다양한 한국 음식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눈에 띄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떡볶이였습니다. 재민이 가장 좋아했던 음식이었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소연 씨가 물었습니다. 괜찮으세요? 저는 괜찮다고 대답했지만 내면에서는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준호 아버지 박준석 씨가 영어로 대화를 시도하며 한국에 적응하기 힘드시죠? 라고 물었을 때 저는 참았던 감정이 폭발했습니다. 네, 정말 힘들어요. 한국 문화는 너무 폐쇄적이고 외국인을 차별해요. 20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순간 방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소연 씨와 준석 씨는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준석 씨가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그 순간 저는 20년간 가슴에 품어왔던 이야기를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재민과의 사랑, 그의 부모님의 반대, 그리고 갑작스러운 이별까지. 이야기를 다 들은 준석 씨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프셨겠네요. 하지만 그건 20년 전 일이고 모든 한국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 가족은 당신과 아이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의 말에 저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한국과 한국인들에 대한 분노와 편견 속에 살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리오가 말했습니다. 엄마, 준호는 정말 좋은 친구예요. 내일도 같이 놀기로 했어요. 그의 밝은 표정을 보며 제 마음속에 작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저와 달리 편견 없이 새로운 문화와 사람들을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소연 씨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오늘 저녁에 시간 있으세요? 함께 차라도 마시면 좋겠어요. 약간의 망설임 끝에 저는 수락했습니다. 카페에서 만난 소연 씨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엘리 씨의 이야기를 들은 후 많은 생각을 했어요. 20년 전의 일은 정말 가슴 아픈 일이지만 그것 때문에 한국과 한국인 모두를 미워하는 건 너무 가혹하지 않을까요? 소연 씨의 말은 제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20년 동안 한 남자의 부모님 때문에 한 나라와 그 문화 전체를 미워했던 제 모습이 갑자기 부끄러워졌습니다. 그것은 마치 제가 비난했던 그 편협함을 똑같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저는 의식적으로 주변을 다른 시선으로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거리를 걸으며 마주치는 한국인들의 미소, 버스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젊은이들, 길을 잃었을 때 도움을 주었던 할머니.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따뜻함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학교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동료 교사들이 저에게 말을 걸어올 때 이제는 그들의 진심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혜원 선생님은 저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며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녀와 함께 교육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면서 한국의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6년, 중학교 3년, 고등학교 3년, 대학교 4년으로 이어지는 체계적인 교육과정은 모든 학생들에게 균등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혜원 선생님은 이런 시스템이 한국의 빠른 발전에 어떻게 기여했는지 열정적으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아이들도 점점 학교 생활에 적응해 갔습니다. 리오는 준호와 더욱 친해졌고 노아도 미술 수업에서 친구들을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한국어로 간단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놀랍게도 아이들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한국어를 습득해 나갔습니다. 한국 교육의 효율성이 제 아이들에게도 적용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준호네 가족이 우리를 주말 나들이에 초대했습니다. 한국의 전통 마을인 북촌 한옥마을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했지만 아름다운 한옥과 전통 문화를 접하면서 점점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준석 씨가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해주는 모습은 재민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기억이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준호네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며 준석 씨가 물었습니다. 이제 한국에 대한 생각이 조금 바뀌셨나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많이 바뀌었어요. 20년 동안 제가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다양하고 따뜻한 나라예요. 그 말을 하는 동안 가슴 속에서 무거운 짐이 내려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한국 생활에 점점 적응해 갔습니다. 한국어도 조금씩 배웠고 한국 요리도 시도해 보았습니다. 특히 김치찌개 만드는 법을 배웠을 때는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학교에서는 미국과 한국의 교육 방식을 접목시킨 문화교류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많은 학생들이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었습니다. 한국 교육이 가진 독특한 장점들, 특히 학습 수준을 빠르게 향상시키는 능력과 이것이 한국의 경제적 성장에 기여한 방식에 대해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교육 시스템이 어떻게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산업화를 가능하게 했는지 직접 경험하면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혜원 선생님이 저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엘리, 오늘 신입교사가 왔는데 혹시 재민이라는 이름이 익숙하지 않아? 순간 제 심장이 멈춘 듯 했습니다. 그의 성은 무엇인가요?
혜원 선생님이 답했습니다. 김재민이요. 오랫동안 미국에서 살다가 최근에 한국으로 돌아왔대요. 다음 날 교무실에서 그를 만났습니다. 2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그는 여전히 제가 기억하는 그 재민이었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엘리. 그가 놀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어떻게 여기에? 점심시간에 우리는 학교 근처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재민은 미안하다고 계속 말했습니다. 20년 전 부모님의 압력에 굴복한 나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어. 너를 찾으려고 했지만 이미 넌 다른 도시로 떠난 후였어. 그는 결국 부모님의 뜻에 따라 한국 여자와 결혼했지만 몇 년 전 이혼했다고 했습니다. 그 후 미국으로 돌아가 교사 자격증을 취득했고 최근에 한국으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재민과의 만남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20년간 품어왔던 분노와 상처가 한순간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내가 떠난 후 나는 한국과 한국인 모두를 미워했어. 그리고 그 감정 때문에 여기 와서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 재민은 고개를 숙이고 들었습니다. 정말 미안해, 엘리. 내가 용기가 없었어. 그날 이후로 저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재민을 다시 만난 것이 운명일까? 아니면 우연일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만남이 제가 과거를 완전히 직면하고 넘어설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이었습니다. 주말에 저는 준호네 가족과 함께 한강공원으로 소풍을 갔습니다. 아이들은 자전거를 타며 즐거워했고 소연 씨는 맛있는 김밥과 떡볶이를 준비해 왔습니다. 강가에 앉아 한강의 풍경을 바라보며 저는 소연 씨에게 재민과 다시 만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녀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엘리 씨, 때로는 과거의 아픔이 현재의 행복을 위한 디딤돌이 될 수도 있어요. 이제 그 아픔을 완전히 놓을 준비가 된 것 같네요. 그녀의 말에 깊은 공감을 느꼈습니다. 마이클과의 사랑, 그리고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 재민과의 이별, 그리고 20년간의 분노와 상처. 이 모든 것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고, 이제는 그것들을 모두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음 주 학교에서 문화교류 축제가 열렸습니다. 저와 재민은 함께 미국과 한국의 교육 방식의 장단점에 대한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학생들과 학부모들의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긍정적이었습니다. 세미나 중에 저는 한국 교육의 장점에 대해 진심으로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 어떻게 어느 나라에 비해서도 우수한 근로자들을 양성하고 국가의 급성장을 이끌었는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예전에는 부정적으로만 보았던 한국 교육의 엄격함과 높은 기대치가 실은 세계에서 가장 예전에는 부정적으로만 보았던 한국 교육의 엄격함과 높은 기대치가 실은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교육 시스템 중 하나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PISA 국제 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한국 학생들이 꾸준히 최상위권을 유지하는 이유를 직접 목격하게 된 것이죠. 세미나가 끝난 후 재민이 말했습니다. 엘리, 우리가 함께 일하니 정말 좋은 시너지가 생겨. 앞으로도 이런 프로젝트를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나도 그래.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이제는 앞으로 나아갈 시간이야. 그 말을 하면서 제 가슴 속에서 20년간 자리 잡고 있던 무거운 돌덩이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한국 생활 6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이 나라와 사람들에 대한 제 편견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닫습니다. 한국의 따뜻한 정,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 전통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현대적인 삶을 살아가는 모습. 이 모든 것들이 이제는 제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이제 제가 미국식 교육의 창의성과 한국식 교육의 체계성을 결합한 수업 방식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동료 교사들도 제 방식에 관심을 보이며 서로의 아이디어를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혜원 선생님은 제게 말했습니다. 엘리 선생님의 수업 방식이 우리 학생들에게 정말 좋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미국의 창의적인 접근법과 우리의 체계적인 방식이 만나니 시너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리오와 노아도 완전히 적응했습니다. 리오는 준호와 함께 태권도를 배우기 시작했고, 노아는 한국 전통 미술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두 아이 모두 학업 성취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는 것입니다. 한국 교육 시스템이 길러주는 인내심과 성실함이 아이들에게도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중간 정도였던 리오가 이제는 반에서 상위권에 속하게 되었고, 노아도 수학시험에서 놀라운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어느 날 리오가 학교에서 돌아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선생님이 내 발표가 가장 좋았대요. 한국어로 발표했는데 모두들 박수를 쳐줬어요. 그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노아도 미술 수업에서 그린 그림으로 학교 대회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제게는 가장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재민과의 관계도 새롭게 정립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좋은 동료이자 친구로서 서로를 존중합니다. 가끔 그가 저를 바라볼 때 옛 감정의 흔적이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 둘 다 이제는 다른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이클은 여전히 제 마음속에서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그것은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학교에서는 제가 한국과 미국의 교육 시스템을 접목한 새로운 프로그램을 제안했고 교장 선생님께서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국의 체계적인 교육과정에 미국식 창의성과 자율성을 결합한 것으로 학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학부모님들도 이 프로그램에 대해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셨고 심지어 다른 학교에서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수업 준비를 하고 있을 때 교장 선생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제임스 선생님, 선생님의 프로그램이 우리 학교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학생들의 학습 열정과 창의성이 함께 발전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교육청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다른 학교들에도 이 프로그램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감동을 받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만 해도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20년 전에 상처를 안고 온 이곳에서 이제는 제가 한국 교육에 작은 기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어제 저녁 준호네 가족과 함께 한 식사 자리에서 준석 씨가 건배를 제안했습니다. 엘리와 아이들이 한국에 와서 우리 가족이 된 것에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마이클이 떠난 후 처음으로 우리가 정말 어딘가에 속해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늘 아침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과거의 상처와 편견을 넘어 이제 이곳은 우리의 새로운 고향이 되었습니다. 한강을 따라 늘어선 빌딩들, 아침 출근길에 바쁘게 오가는 사람들, 학교 가는 아이들의 웃음소리. 이 모든 것들이 이제는 낯설지 않게 느껴집니다. 지난주에는 학교에서 제가 기획한 문화교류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교육 방식을 접목시킨 이 프로그램에서 아이들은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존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한국 교육의 장점인 학습 수준을 빠르게 향상시키는 능력과 미국 교육의 창의성을 결합하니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교장 선생님께서 제 노력을 인정해 주셨을 때 처음으로 이곳에서 진정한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아이들에게서 나타났습니다. 리오는 이제 완벽하게 한국 학교 생활에 적응했고 한국어도 놀라울 정도로 빨리 배우고 있습니다. 어제는 준호네 집에서 돌아와 한국 전통놀이인 윷놀이를 가르쳐달라고 했습니다. 노아도 미술 수업에서 한국화를 배우며 눈을 반짝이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이 결정이 옳았다는 확신이 듭니다. 준호 가족과의 인연은 이제 우리 삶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주말마다 함께 시간을 보내고 한국의 명소들을 방문하며 서로의 문화에 대해 배웁니다. 소연 씨는 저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어 주었고 때로는 언니 같은 존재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녀를 통해 한국 사회의 따뜻함과 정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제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 편견을 버리는 법, 상처를 치유하는 법, 그리고 무엇보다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지 않는 법을 배웠습니다. 물론 아직도 낯선 순간들이 있고 언어의 장벽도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어려움들이 도전으로 느껴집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동네 시장에 들러 장을 보는 것이 이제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상인들과 간단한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고르는 동안 느끼는 소소한 기쁨이 있습니다. 특히 단골 야채집 할머니는 맵지 않은 고추를 몇 개씩 챙겨주시곤 했어요. 처음에는 낯설었던 김치와 된장찌개의 맛도 이제는 제 입맛에 완전히 익숙해졌고 오히려 그것을 그리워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어젯밤 준호네 가족과 함께한 저녁 식사 자리에서 준석 씨가 물었습니다. 엘리, 한국에서의 생활이 어때요? 이제 좀 적응되셨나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처음에는 두려움과 편견으로 가득 찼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이곳이 제 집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 덕분에 저와 아이들은 새로운 가족을 얻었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의 놀라운 교육 시스템을 통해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제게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젠 슬픔으로 시작된 여정이 희망과 기쁨으로 가득 찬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한국 이곳은 이제 단순한 타국이 아닌 제 마음의 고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엘리 선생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편견을 버리고 새로운 시작을 할 용기를 줍니다. 상처가 깊을수록 치유의 힘도 더 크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한국과 미국 교육의 장점을 살려 아이들에게 더 나은 미래를 열어주는 엘리 선생님, 앞으로도 두 문화 사이의 아름다운 다리가 되어주세요. 당신의 용기 있는 선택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엘리 선생님의 새로운 여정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감동의 김우리 DJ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시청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 더욱 가까이 있도록 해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